일, 이, 삼, 사, 오. 이들의 목표는 오 초 안에 여러분의 눈을 사로잡는 겁니다. 그리고 즐겁게 만드는 거죠. 어때요? 성공했나요? 이들은 십 년째 전국을 돌며 기상천외한 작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벤트 직원들이 아닙니다. 정통 예술을 하는 연극인들이죠. 이들을 이끄는 남주경 대표도 연극인입니다. 대학로를 떠돌며 연극에 십 년을 매달린 그가 왜 지금은 이런 퍼포먼스를 하게 된 걸까요?
자연스럽게 이제 거리극이라는 장르를 경험하게 됐고, 그 과정에서 또 퍼포먼스라는 장르를 경험하게 된 거죠. 극장 아닌 공간에서 자꾸 공연을 하고 싶은 거예요. 엄한 데서. 근데 그런 엄한 데서 효과적인 공연이 뭐가 있을까라는 고민을 계속 하다 보니까 공연, 연극이 아닌 퍼포먼스 쪽으로 좀 시선이 많이 집중이 되게 됐어요.
남주경 대표는 만날 때마다 새로운 모습을 보이며 우리를 놀라게 했습니다. 오늘은 화천 섬등거리에서 혼자 오뚜기 공연을 하는데요.
네, 오늘 설날인데
극장에서 단 한 사람의 관객을 위해 고도를 기다리며를 공연했다는 남 대표는 대중이 외면하는 예술을 견디기 힘들었다고 합니다.
자, 무대 반대쪽에
평소보다 사람이 오히려 적어서 공간은 오히려 편하게 한 것 같아요. 애기들하고 아이들이 이런 이 공연은 아이들하고 좀 오히려 잘 맞거든요.
외치면 선물 드릴게요.
남 대표는 관객의 본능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는 역발상을 한 뒤 피드백을 단계별로 분석해 자극을 세팅합니다. 특허를 받은 오뚜기처럼 기계장치를 이용해서 말이죠.
내가 갖고 있는 예술적인 어떤 이 즐거움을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하고 공유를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떤 정점에 있었던 것들이 우리가 하는 행위를 퍼포먼스로서 남들에게 좀 더 쉽고 다양하게 알리자. 다만 대중적이기보다는 예술적인 접근을 해보자. 그런 의미에서 이미지가 강력한 어떤 작업들을 하기 시작한 거죠.
이십 대까지는 늘 방황했습니다. 개그맨 전유성과 거리농구를 쫓아다니다가 결국 선택해 십 년을 버틴 게 연극입니다.
아니, 네, 안녕하십니까.
혼자 왔니?
방향을 찾은 건 마임의 대가 유진규 선생님께 마임을 배운 뒤입니다.
꽃을 이렇게 딱 따서 향기를 탁 맡고 앞에 있는 사람은 꽃을 여자한테 딱 주더라고요.
응.
그때 그걸 딱 보고, 야, 나 저걸 배워야겠다. 아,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음, 음, 음.
아, 진짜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때.
음, 아트하고 기술하고는 그 두 개를 이제 같이, 예, 같이 늘 생각하고 그, 그 조화를 잘 만들어내는 게 이제 이건 이제 성공하는 건데 답이 쉽게 안 나오지 않냐.
네.
근데 그 지난번 무중력인간 찾을 때처럼 그 생각만 가지고 몰두하다 보면은 그냥 어느, 어느 순간에 딱 떠오른다는 거야.
네.
근데 그거를 안 하면은 찾아지지가 않는 거야. 찾아지지만 애매모호하거나 좀 쉽게 말하면 짝퉁 같은 그런 게 이제 나오게 되는 거지.
네. 요즘에 자꾸 느낀 동반 상승했으면 좋겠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이 좀 더 같이 잘 되면.
음, 음. 일반적인 예술가들이 보면 이렇게 좀 그 진, 진지, 하나만 보는 진지함이 있잖아. 그러니까 좀 외골수 같은. 근데 주경이는 좀 열려 있더라고요. 여러 개를 이렇게 막 이렇게 뭐, 그, 뭐 두리번거린다는 말일 수도 있지만, 어, 이렇게 호기심이 많어. 그래갖고, 그러니까 한쪽으로 보면 이제 굉장히 재밌는 걸 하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주경이.
사실 남주경 대표는 오늘 사죄를 드리러 왔습니다. 대학로에서 퍼포먼스를 하는 제자를 보고 놀란 스승은 맥주 한 캔을 건네며 한마디로 꾸짖었습니다. 너희는 예술가가 아닌 것 같다.
잘해, 임마!
마임을 배운 후 그는 모션 아티스트로 활동했습니다. 골룸을 연기한 앤디 서키스를 꿈꾸며 방황과 다양한 시도를 통해 그가 내린 결론은 겁없이 포기 없이 세상에 없는 즐거운 예술을 만들겠다는 거였죠.
영수가 이런 공연을 하는데 저희가 또 자연스럽게 도와줘야 되는 상황?
오늘은 모처럼 레슨을 합니다. 코미디왕 공연을 올리는 후배들을 위한 마임 지도인데요.
쉽게 말하면 접촉점이 생깁니다. 벽이 이렇게 닿을 때 손에 접촉점이 이렇게 딱 생기잖아요. 닿을 때와 손이 떨어질 때가 확연히 차이가 나야 돼요. 하나,
남주경 대표가 퍼포먼스를 하기 전엔 생활비를 위해 연극과 마임을 가르쳤습니다.
넷, 넷.
가난한 후배들과 활동할 땐 또 다른 자신을 보는 듯해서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순수하다기보다는 그냥 좀 잘하고 싶었어. 예, 뭔가 한 장르에 대해서 그래도 좀 전문가적인 말을 듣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때는 아무 생각 없었죠. 가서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도 물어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극장 대관 없이, 오십 회에 달하는 연습 없이 그 돈을 아껴 공연을 해서 후배들에게 월급을 줄 수는 없을까. 이것이 거리의 퍼포먼스를 생각해낸 이유입니다.
하는 사람 금방 늘어요. 어, 농구 괜히 해갖고.
처음에 이제 배우러 왔을 때 약간 좀 어려우면 어떨까 했는데 테크닉적인 것보다 이제 기초에 더 염두하면서 하는 게 마임의 실력이 더 늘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이 들게끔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는 이제 많은 후배들이 예술은 예술이다라는 생각을 떨치고 모여들길 바랍니다.
퍼포먼스 개념으로 공연을 준비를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려면 자기 머리 안에 이제 개념이 명확해야 되거든. 전구인간 같은 게 정리가 안 돼 있는 거야. 이런 준비만 맨날 신경 쓰고 있는 거야. 이게 별로 중요한 지점이 아니거든, 나중에는.
고뇌하는 예술이 아니라 대중이 유쾌하고 경쾌하게 즐기는 기막힌 놀이터를 만들겠다. 자존심을 버리기 위해 또다시 선글라스를 씁니다.
그냥 익숙해져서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초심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정말 하면서 막 좋았거든요. 근데 익숙해지니까 뭐든지 다 뭔가 매너리즘에 빠져서 오늘은 정말 편안하게 한번 부딪혀 보려고.
모습과는 달리 이제 이들이 좀 심각하게 보이지 않나요? 거리의 사람들은 해프닝과 같은 이벤트가 이런 고민 끝에 만들어지는 걸 모를 겁니다. 정통예술 마임과 연극의 한계를 극복하겠다. 대중의 시선 밖 변방에 있던 예술 감성에 강한 임팩트를 얹어 메이저로 만들겠다. 이들의 마이너 정신은 성공할까요? 오십사 개 스타트업, 칠십 개 프로젝트, 무모한 시도를 하는 마이너들로 치부됐던 콘텐츠 스타트업들이 세상 밖으로 나왔습니다.
맛있다. 대학생들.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문화와 미디어, 기술이 만나는 이천십육 콘텐츠 페어입니다.
당신이 하고 있는 건 뭐냐. 처음에 뭐 공연한다 그러죠. 그 다음엔 뭐 어떤 작품 하고 있다 그러죠. 근데 어느 날 컨텐츠란 말을 쓰기 시작한 건 뭐냐면, 제가 하는 일을 가지고 생태계가 형성이 됐으면 좋겠는 거예요. 제가 하는 일만 가지고 먹고 살 수 있고, 제가 하는 일만 가지고 사람들과 공유를 하고 싶은데.
우리가 만난 스타트업들이 하나의 플랫폼에서 만나 컨텐츠 산업의 생태계를 만듭니다. 각자 대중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나만의 킬러 콘텐츠를 선보이고 테스트하며.